할렐루야! 주님과의 행복한 동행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광야를 지날 때 시험을 당할 때 어려운 순간에 인내하라. 주 너를 흔드사 감추인 어두움 드러내 주시리. 인내하라. 주 안에서 인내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라. 주 내 방패 되사 그 선하심으로 늘 함께 하시면 지키시리. 광야를 지날 때 시험을 당할 때 어려운 순간에 기뻐하라. 그 시련을 통해 너를 단련하사 정금같이 되리. 기뻐하라.
광야를 지날 때 시험을 당할 때 어려운 순간에 감사하라. 모든 일 합하여 선을 이루시며 승리케 하시리. 감사하라. 주 안에서 인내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라. 주 내 방패 되사 그 선하심으로 늘 함께 하시며 지키시리. 주 안에서 인내하라. 기뻐하고 감사하라. 주 내 방패 되사 그 선하심으로 늘 함께 하시며 지키시리. 주 내 방패 되사 그 선하심으로 늘 함께 하시며 지키시리. 늘 함께 하시며 지키시리.
오늘 사순절 여섯째 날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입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오늘은 회개함에 대해서 묵상을 합니다. 오늘 묵상 내용 중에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분이 같은 죄를 자꾸 반복하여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여 더 이상 회개할 수 없노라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줄로 압니다. 저도 제 자신을 돌아보면 죄를 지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도 다 비슷합니다. 아니, 어쩌면 같은 죄를 반복하며 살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은 죄들 이렇게 돌아보아도 지난 한 주간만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지은 죄들이 무엇인가 살펴보아도 비슷한 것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반복되는 죄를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나의 약한 부분이 그러한 것이구나 깨닫게도 됩니다. 그러니 회개하는 것도 똑같은 회개를 할 때가 많아집니다. 기도하면서도 주님께 민망하고 죄송하고 또 이걸 기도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같은 죄 고백을 반복할지라도, 같은 회개를 반복해서 할지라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같은 죄를 자꾸 반복하니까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께 너무 죄송해서 더 이상 회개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그 사람의 고백이 한편으로 마음에 다가오면서도 그래도 회개는 해야지 하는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오늘 묵상 중에 바로 이에 대해서 대답해주는 그 말씀 해석이 나옵니다. 그게 참 위로가 됩니다. 베드로가 형제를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하는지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마태복음 18장 22절 말씀이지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을 그토록 많이 용서하라 하는 명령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이면에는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그토록 반복해서 용서해 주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이 베드로가 몇 번 용서를 구해야 됩니까? 그리고 몇 번 용서를 해줄 수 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7번만 하는 것이 아니라 7번을 70번 할지라도, 그러니까 끊임없이 용서해주라 가르쳐 주신 것인데 용서에 대한 가르침이라 이렇게 늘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묵상집을 보면서 그게 예수님의 마음인 거죠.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용서해 주신다. 몇 번이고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게 예수님의 마음이다. 참 감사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대한 해석도 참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잘 드러내 주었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몇 번이고 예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나오는 사람들을 예수님은 사랑하시지요. 그래서 용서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 마음을 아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왜 몇 번이라도 반복해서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죄 있는 자로 있지 않고 용서받은 자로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니, 용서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마음껏 죄짓고 회개만 하면 되겠네 하는 사람이 나올까봐 걱정하는 이도 있습니다 하는 구절이 오늘 묵상 본문에 있습니다. 이게 질문이지요. 성도님들도 이러한 질문 생각해 보셨을 줄로 믿습니다. 죄 회개하기만 하면 되니까 죄 짓고 또 회개하면 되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이렇게 물어보라고요. 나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그 마음을 내가 정말로 받았는가? 이렇게 물어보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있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내가 죄 지을 때마다 예수님이 얼마나 아파하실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런 말 못하겠지요. 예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시는 기계가 아니죠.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이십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면 되니까 죄를 짓지 뭐 하는 그러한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인격적인 관계가 있을 때 그런 말 절대로 못합니다.
오늘 묵상을 이렇게 하면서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고통을 겪으십니다. 십자가에서도 그러셨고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시면서도 그렇습니다. 이 구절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아파하고 계시지요. 그 아파하시는 주님을 내가 생각할 때 내가 비록 죄를 짓지만 그래도 내가 또 짓지 뭐 하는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고통당하신다는 생각을 하면은 어차피 용서해 주실 텐데 죄를 짓자 이런 생각 누가 감히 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이와 비슷한 가르침을 로마서 3장 5절에서 8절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세상의 불의함 가운데 우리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셨다. 그러니까 세상이 다 불의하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의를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불의 가운데 의가 드러나게 하셨다. 이렇게 가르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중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그래? 우리가 불의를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잘 드러난다고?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드러나고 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그렇다면 우리가 더 죄를 짓자, 불의함을 더 행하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대답하는데 설명하지 않습니다. 대답이 이렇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자들은 정죄받음이 마땅하다. 그냥 선언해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의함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그 의를 드러내심으로 우리를 의로움 가운데로 이끌어 주셨다고 하는 게 감사하지 않은 사람들인 거죠. 그것이 자신들에게 정말로 마음의 고백으로 다가오지 않은 사람들인 겁니다. 그냥 논리로 그래? 그럼 우리 또 불의하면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면 영광 돌리는 거네, 이렇게 말하게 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긍휼과 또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정죄받음이 마땅하다, 사도 바울이 선언합니다. 우리가 반복해서 죄를 짓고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이 반복해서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 것 다시 한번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받아들일 때 용서해 주신 사실뿐만 아니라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기 때문인 거죠.
반복해서 회개하면 주님이 용서해 주시는 것, 그것을 우리가 안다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회개하지 않고 죄를 안고 사는 것보다 회개하고 용서받아서 사는 것, 그것을 주님이 좋아하시죠? 기뻐하시죠? 그게 예수님의 마음이죠. 이것을 알아야겠습니다. 반복해서 짓고 죄를 짓고 죄를 부끄러워하기 못하는 자는 참으로 주님의 마음을 마음에 담지 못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을 깨달을 때는 부끄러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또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부끄러울지라도 참 죄송할지라도 그래도 주님 앞에 나가서 용서를 구하는 거죠. 그게 또 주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guilty feeling에서 그 죄의 멍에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어떠한 죄도 용서를 해주십니다. 어떠한 죄도 용서해 주신다. 그 어떠한 죄에는 반복되는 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루터가 쇠약해져 있을 때 마귀가 그 죄로 시험한 이야기가 오늘 묵상 첫 번째에 나옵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몹시 쇠약해진 상태로 침상에 누워 있는데 마귀가 방에 들어왔습니다. 마귀가 굉장히 큰 두루마리 책을 펴놓는데 보니까 자기가 평생 지은 죄를 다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낙심이 되었지만 그것을 다 읽고 난 다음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잊은 것이 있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다는 것을 빼놓았어. 그 말을 마치자마자 마귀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루터는 다시 새 힘을 얻어 종교개혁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첫 부분에 인용되어져 있는 루터의 이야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귀중한 것, 우리도 똑같이 고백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 모든 죄를 다 씻어주셨다. 오늘 또 이 한마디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가고 회개의 열매를 맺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참 죄인입니다. 같은 죄를 반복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주님, 때때로 부끄럽고 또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 내 모습이 뻔뻔한 것 같아서 그렇게 쑥스러운 생각도 들고 회개도 잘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다시 한번 정말로 반복하는 죄일지라도, 반복해서 회개하는 것일지라도 그래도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저희들의 어리석은 죄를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 깨닫고 그 은혜로 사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의 마음 중심에 담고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믿음으로, 주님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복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묵상하기 위해서 당신이 반복적으로 넘어지는 죄가 있다면 어떤 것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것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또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